안녕하세요. 오늘은 간단한 소스를 가지고 왔어요. 만화 집중선을 4가지를 가지고 왔는데 지금 화면에 보시면 가운데로 집중이 되는 만화 집중선하고요. 그 다음에 사선으로 빠르게 뭔가 진행이 될 때 또 가로 부분이 있고요. 또 이렇게 가운데로 몰입되어 있는 요 선까지 4가지를, 총 4가지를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어떻게 사용하는지 이제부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파일을 다운을 받으셔야 되겠죠? 파일을 다운받으시려면은 화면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 보시면 URL이 있어요. URL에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창이 뜨고요. 맨 오른쪽에 가셔서 요 화살표 다운로드를 누르시면은 바로 다운이 돼요. 다운된 파일을 바탕화면에 깔아 주시고요. 바탕화면으로 왔어요. 요거를 압축 파일을 풀고요. 여러분들 프리미어 프로를 실행을 하신 다음에 영상 편집할 영상을 가지고 오셔서요. 저는 이미 가지고 왔고요. 있던 거는 삭제를 시켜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기본 그래픽, 에센셜 그래픽 들어가셔서요. 창에 기본 그래픽, 에센셜 그래픽이 있고요. 찾아보기로 클릭을 해두신 다음에 아까 가지고 왔던 폴더를 열어보시면 이렇게 4개의 파일이 있죠. 요걸 쭉 드래그 하셔서 한꺼번에 요 창에다가 플러스를 시켜주시면 돼요. 지금 초록 색깔로 플러스 표시가 나와 있죠. 이걸 꼭 그대로 눌러주시면은 만화 집중선이 가 있을 거예요. 요걸 어떻게 한꺼번에 몰아서 보느냐. 만화 집중선하고 검색창에다가 텍스트를 입력을 하시고 엔터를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나와 있어요. 4가지가. 이걸 그냥 그대로 드래그 하셔서 가져다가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가져다 쓰시면 돼요. 그러면은 요 화면을 재생을 시키면요. 이렇게 돌아가고 있죠.
여러분들도 그대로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오늘은 기존에 뭐 그린 스크린으로 돼 있던 거를 아예 모션 그래픽으로 데리고 와서 여러분들이 조정할 필요 없이 그대로 가져다가 사용하시면 되는 파일을 여러분께 오늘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요 화면은 1980, 1080의 화면에 맞춰서 한 거니까요. 만약에 더 작은 화면이라면은 줄여서 조절을 하셔서 여러분들이 사용을 하시면 돼요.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 강의 때 뵐게요. 안녕.